예꼬 친구들 안녕! 오늘은 믿음의 씨앗을 우리 마음속에 쏙쏙 심어볼까요?
네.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살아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살아가요.
우리 친구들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 앞에 서서 경건하게 찬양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 전도사님이 많이 많이 보고 싶었어요. 이제 우리 예꼬 친구들과 다음 주부터는 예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너무 좋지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전도사님이 그동안 못했던 생일 파티와 그리고 큐티 시상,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말씀 퀴즈 시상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전도사님이랑 우리 선생님들이 아주 멋진 선물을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자, 이제 전도사님이랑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라는 제목이에요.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네, 잘했어요. 자, 이제 그 다음 말씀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해 볼게요. 여호와의 가르침은
여호와의 가르침은 온전하여 사람에게 새 힘을 줍니다.
온전하여 사람에게 새 힘을 줍니다. 여호와의 법은
여호와의 법은
믿을만하여 어리석은 사람을
믿을만하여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합니다.
지혜롭게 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여호와의 율법은 올바르며
올바르며 사람들의 마음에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을 줍니다.
기쁨을 줍니다. 여호와의 명령은
여호와의 명령은 맑고 깨끗하며 사람의 눈을 밝혀줍니다.
맑고 깨끗하며 사람의 눈을 밝혀줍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아멘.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 한 사람을 소개시켜 줄 거예요. 바로 이 사람이에요.
우와, 이 사람의 이름은요, 바로 다윗이래요. 우리 친구들 다윗 들어본 적 있나요?
네.
있어요. 그래요. 다윗과 골리앗 들어본 적 있나요?
네.
네. 작은 거, 작은 다윗이 엄청 큰 거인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어요. 왜 이겼는지 아세요?
네.
네, 왜 이겼을까요?
때려서요.
<laughs> 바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겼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아무리 작은 사람도 큰 골리앗과 같은 거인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믿음을 크게 보시고 이스라엘의 왕을 삼아주셨어요. 그런데 이 다윗 왕도요, 이스라엘 왕이 되기 전에는 엄청 엄청 힘든 일들이 많았대요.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서 밤마다 낮마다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싸워야 했어요. 그때마다 다윗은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오직 하나님뿐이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피할 방패가 되어주시기도 하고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피할 바위가 되어주기도 하셨대요. 그럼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하나님이 다윗을 위로해주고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그 말씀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궁금하지요?
네.
네, 다윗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으로 들었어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 지금처럼 성경책이 있진 않았지만 율법이 있어서 그 율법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었고요. 다윗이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었어요. 그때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전도사님이랑 한번 따라해 볼게요. 다윗은
다윗은 힘들 때마다 피할 바위와 방패가 되시는
힘들 때마다 피할 바위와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힘들 때마다 피할 바위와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해요. 할 수 있겠죠?
네.
네, 잘했어요. 자, 다윗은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데 사용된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바른 길로 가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읽고 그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러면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성경책이요.
맞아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꿀보다도 달고, 꿀 먹고 싶죠?
네.
<laughs> 그리고 순금보다도 엄청 엄청 귀하다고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책, 그 성경책 안에는 엄청난 보배로운 말씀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도 있고요. 그 성경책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 힘을 얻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그런 성경책이야말로 이렇게 맛있는 꿀과 같고 이렇게 비싸고 귀한 순금과 같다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 선, 우리 선생님들이 아까 성경책이라고 대답해 주었는데 맞아요. 성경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에는 하나님의 가르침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에게 받은 명령과 우리가 지켜야 할 법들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성경책을 아주 소중히 여기고 날마다 날마다 읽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쑥쑥 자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요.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게 전도사님이 지혜라고 얘기했는데 또, 또 무엇이 있을까요?
생각.
새 힘을 줘요.
아, 힘! 새 힘을 줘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우리는 새 힘을 얻을 수 있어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눈을 밝혀줘요.
맞아요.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혀줘서요. 우리가 어떤 것이 바른 것인지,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를 잘 생각할 수 있게 해줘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성경책에 들어있는 우리에게 주는 것들이에요. 성경책은 정말 정말 멋진 책이죠?
네.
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책을 좋아하나요?
만화책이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소설책이요.
소설책이요. 와.
만화로 된 성경책이요.
아, 네.
큐티아이요.
큐티아이요. 전도사님이 말하는 답이 나왔네요. <laughs> 맞아요. 큐티아이. 우리 친구들은 매일매일 큐티아이를 가지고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있어요. 그 큐티아이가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힘을 주고 우리의 눈을 밝게 해주고 그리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큐티아이도 열심히 하는 아주 멋진 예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네, 자, 전도사님이랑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금보다 귀하며
금보다 귀하며
순금보다 값진 것입니다.
순금보다 값진 것입니다.
꿀보다 달고
꿀보다 달고
송이꿀보다 더 답니다.
송이꿀보다 더 답니다.
맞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고 그리고 큐티아이도 열심히 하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전도사님이랑 마지막으로 따라해보고 그리고 성경 퀴즈 같이 해볼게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 성경을 배우고 읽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 성경을 배우고 읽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더욱 지혜로운
더욱 지혜로운
사람이 되겠어요.
사람이 되겠어요.
네, 될 수 있는 사람만 약속!
약속!
<laughs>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재미있는 말씀 퀴즈 시간입니다. 말씀 퀴즈 나와라.
야!
이 사람은 거인 골리앗과 싸워 이긴 사람이에요. 그리고 힘들 때마다 피할 바위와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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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걸리버, 걸리버.
걸리버!
엄마!
엄마!
골리앗!
전도사님! 예수님! 골리앗! 엄청 많은 사람이 나왔네요. 어, 그 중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서 그 사람의 이름을 꼭 적어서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곳에는요, 하나님의 가르침과 지켜야 할 법과 명령이 적혀 있어요. 하나님은 이것을 배우고 읽고 생각하면 하나님과 엄청 가까워질 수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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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큐티아이요, 큐티아이.
두 글자예요.
음, 큐티.
음, 큐티.
아이.
<laughs> 네, 잘 생각해서 적어주세요. 자, 이상한 답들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 어, 잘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이제 재미있는 말씀 퀴즈를 마치고 전도사님과 기도하겠습니다. 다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하나님,
저도 다윗처럼
저도 다윗처럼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무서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할게요.
하나님을 의지할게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
성경을 배우고 읽고 생각하면서
성경을 배우고 읽고 생각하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말씀을 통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바른 길을 따르겠어요.
바른 길을 따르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예꼬 소식. 오월 삼십일일 생일잔치와 큐티 시상, 말씀 퀴즈 시상이 있습니다. 삼월, 사월, 오월 생일인 친구들과 큐티 말씀 퀴즈 시상에 해당하는 친구들은 꼭 참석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왜 아무도 안 불러주시죠? 저 너무 민망해.
놀라와.
응? 자, 저, 죄송합니다.
전화가 왔죠.
전화 왔네요.
전화.
이거 가사를 알면 불러줄 텐데 Come on come on 가사가 없나?
Come on 있을 텐데요.
아, 그 악보 이
어딘가 안에 있어요.
여기에?
어딘가 있어요.
아, 있다 있다 있다. 한 번에 찾았어. 와.
그 소정쌤 여기를 봐야 돼요. 예, 예, 이렇게 하다 보면 너무 이렇게 좁아져.
아, 맞아요. 방금 저 방금 여기서 했어.
음. 그러니까 소정쌤은 요 카메라 요 센터를 넘어오면은 이게 둘이가 확 좁아져 버리거든. 근데 가능한 한 요걸 넘지 않도록 예를
괜찮아, 오늘은 미모로 승부해.
우리가 고백할 때.
같이 찬양해요. Six. 다시 하게 한번
쓱싹
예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믿음의 씨앗을 아, 다시 할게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쑥쑥 자라 열매 맺고
다시 다시 할게요.
다시 한번 할게요. 까먹었어요. 잠깐만요. 저기 그리고 창문도 안 닫았네 오늘. 다시 하자. 네. 처음부터 다시 해도 돼요. 같이 응원해주세요. 응원합니다. <laughs> 다시 할게요. 끝부분. 응원합니다 하면 야 이렇게 해주세요. 알았죠? 자, 그림을 하나 보여줄게요. 우와, 이거 잠깐만요. 끊어야겠네요. <laughs>
그림을 보여줄게요.
그림을 안 보여줘야겠어요. 자, 그림을 안 보여줄게요. 자, 여기부터 다시 할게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지요. <laughs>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주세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눈이요. 힘을 줘요.
힘을 줘요. 다시 할게요.
또 무엇이 있을까요?
<laughs> 할게요. 재밌는 거 생각해 봅시다. 골리앗이요 이런 거 좋아요.
걸리버요, 걸리버.
네. 걸리버, 걸리버 좋아요. <laughs> 걸리버.
어, 뽀로로. <laughs>
뽀로로는 지난번에 했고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예수님.
이 목사님.
막 전도사님이요 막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알았죠?
목사님, 목사님.
전도사님이요 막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그리고 옆에서 뭐 김민혜 선생님이요 이런 거 해도 돼요. 알았죠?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다시. <laughs>